오늘의 말씀과 기도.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주여, 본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을 알고 사람의 본분을 지키게 하소서. 인생이 바람같이 지나가는데 눈 감았다가 뜨면 바로 요단강인데 자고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게 하소서. 사람이 혈기가 왕성할 때에는 자기 잘난 맛에 살지만 죽음 앞에 서면 돈도 권세도 명예도 모두가 부질없는 것이니 후회한들 소용이 없나이다. 주여, 진리를 깨닫게 하소서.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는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뿐이니 바람 같은 것을 잡으려고 세월을 허송하지 말게 하소서. 인생이 바람 같은데 붙잡을 수 없는 것을 잡으려고 애쓰지 말고 헛된 것을 쫓아 살지 말고 욕심을 내려놓게 하소서. 참것을 따라 살고 영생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죄의 형벌을 피하게 하소서. 주여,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함을 잊지 말고 항상 사랑하며 살고 매사에 겸손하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성을 다하여 섬기고 늘 기도하며 기쁘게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